테슬라 3배레버리지 tsl3에 인생을 갈아넣은 삼슬라 올인 삼슬람입니다. 이 채널은 저의 삼슬라 투자일기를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삼슬라 투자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은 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테슬라 3배 레버리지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삼슬라 일기를 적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일부 영상은 전날 증시 정리와 함께 저의 삼슬라 계좌 결산을 올리고 2부 영상은 테슬라 소식을 올립니다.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테슬라가 차세대 자율주행 시스템인 하드웨어 5.0 전용 4나노노드를 기반으로 하는 새로운 자율주행 칩을 생산하기 위해 삼성과 손을 잡았다는 풍문입니다. 18일 전기차 전문 매체 일렉트렉은 테슬라가 2차세대 자율주행 칩 개발용 최신 4나노노드 기술을 사용하기 위해 삼성과 제휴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전에 테슬라는 하드웨어 3.0에서 삼성과 협력한 바 있으며 하드웨어 4.0에서도 삼성과의 잠재적 파트너십에 대한 소문이 있었습니다. 또 테슬라는 대만 TSMC에서 자율주행칩 대량 수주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삼성과 TSMC 모두와 협력할 것인지 삼성만 협력할 계획인지는 불확실합니다. 테슬라 말레이시아는 출시 4일 만에 모델 Y 주문 1만 대를 확보했습니다. 2023년 2월 말레이시아 국제통상산업부는 테슬라의 말레이시아 내 배터리 전기차 수입 신청을 승인했습니다. 테슬라는 이달 초 말레이시아 지사를 위한 공식 인스타그램 페이지를 개설했습니다. 테슬라 말레이시아는 2023년 7월 7일부터 모델 Y의 사전 예약을 시작으로 19만 9천 링깃 4만 4천 달러부터 자동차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2023년 7월 20일 쿠알라룸푸르에서 공식 공개 행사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7월 16일로 끝나는 주에 테슬라 차이나가 1만 대의 중국 내 판매를 기록한 것으로 추정합니다. 7월 9일로 끝나는 주에 보험 등록 건수가 3,200건에 불과했으므로 테슬라 차이나의 중국 내 판매량은 전주 대비 212.50% 증가했습니다. 결론적으로 7월 1일부터 16일까지 테슬라 차이나가 중국에서 약 1만 3천 대의 차량을 판매했다는 의미입니다. 테슬라 메가팩 장치는 매사추세츠에서 총용량이 800MWh인 두 개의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설에 전력을 공급할 것입니다. PV 매거진에 따르면 매사추세츠 에너지 현장 시설위원회는 결합 용량이 400MWh, 800MWh인 두 개의 에너지 저장 시설을 승인했습니다. 매사추세츠주 메드웨이는 현장에 140개의 테슬라 메가팩을 설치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Counterpoint Research는 테슬라가 2023년에 190만 대 이상의 전기 자동차를 판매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분석가들은 테슬라가 분기별 매출 성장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테슬라가 1년 전에 169억 3천만 달러에서 244억 7,700만 달러로 44.5%의 매출 증가를 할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 모건스탠리는 테슬라에 대한 동일 비중 의견을 유지하면서 목표주가 250달러를 제시했습니다. 오늘 밤 테슬라의 2분기 실적 발표와 가이던스가 잘 나오길 기원해봅니다. 앞으로 저의 삼슬라 계좌가 어떻게 바뀌어가는지 지켜봐 주세요. 삼슬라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